김치가 어디 있었는데 없나?
저 반찬통 안에 연합니다.
Okay, you got two
근데 불이 없잖아.
아니, 진짜.
boyfriends.
응. No soju. Water.
Here, I picked you up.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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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that's
No, no soju.
아, 여기다.
I don't need a soju.
어이, 임자가 있는데
Water.
You don't want any soda? How about cola?
내가 따라 드렸는데
No, I wanna water, water.
아이고야. 추워지네.
물? 물?
물 갖고 와. 알았어, 물 갖고 올게. 아, 너 앉아, 야.
You need a, do you need a water?
물 갖고 올게, 앉아.
No.
Don't drink it so.
I tell everybody when I woke up, about 2 seconds, 3 seconds, we all here.
양념, 양념 반찬은 아니,
I said, do they have lottery in Korea?
랜턴을 가져오는 건데.
안 필요 없어.
And your brother said, yes.
꿈에 wild pig 나왔대.
Wild pig!
맞다, 맞다.
응.
로또 복권 사자.
오케이.
뭐 나왔대?
돼지 꿈꾸도 안 나면요.
돼지 봤다잖아.
야생돼지.
야생 돼지라.
어우, 그 복권.
복권 있었어.
Toka.
Buy 복권.
어디 유미야, 일로 온나.
아니,
응?
우리 그 전기 저 스탠드 안 가져왔지?
안 갖고 왔지, 지금. 하나도 없어, 그런가.
일하 해, 우리가 빨리.
네, 이거 잘라 가야 돼.
아니,
자르든지 그냥.
뭐야? 그거 무슨 소리야?
한 돼지인지, 안에 돼지인지, 돼지인지.
아, he asked you drink.
양 아빠,
You saw.
I don't know, just all of us are here, and we running, and pig
언니는 저기 안양에서 데리고 가, 저기 강령역 가서 데리고 와야 돼.
언제?
go
이거 언니 오는 날, 그래, 왜냐면 경남에는 제주도에서 와갖고 또 저거 애들 있잖아.
chasing.
하고 저거 신랑하고 데리고 와갔다가 또 다시 제주도로 가야 돼, 이거나.
응. She finished, she gotta go back to 제주도.
복잡하게 하지 말라 그래, 내한테.
그래.
그래, 그래, 복잡하게 하지 마.
영감 복잡하게 하지 마. 나이도 많은데.
She's gonna come eat, and then she's gonna go
그거 가서 진짜
진짜
back
철판 몰라.
접시에 담지, 그거는.
소주 한 잔 먹으면 안 한다.
예?
어디 그러면 안 되지.
안 먹는다 그래.
그것도 못 먹지, 어떡해.
그러면 안 되지.
접시 담았어. 응?
말이 안 되지.
접시 담으라고. 좀 한 접시만 담아가 주고.
I guess
누가 차를 가고 데려다 주고 모시고 가고 이래야지.
아이고, 그것도 안 되지.
그래야지.
그래.
왜냐면 배가.
I only use the bathroom in Jeju.
그러면 우리 저 뭐 택시나 타고 우버 타고 오면 되자.
택시 타고 가면 되네, 택시 타고.
정부 우리 우버 타고 와.
택시 타고 비행기 불러가.
우버 그 뭐노 그.
아니, 그, 언니도 오고 그러면은 뭐 5명이나 되니까 차 안 갖고는 안 되는데.
차 동대 가면
어, 예.
괜찮아, 괜찮아.
어,
빼면 돼.
동진아, 이거 먹어봐봐.
Mm.
어, 괜찮아, 먹어.
술 안 먹고 여행 다니면 성질나서 못 살아, 나는.
그래 우리 여행 가면 꼭 호텔 잡아놓고 그 근방에 가서 술을 먹거든. 그러니까 돈이 많이 쓸 수밖에 없어. 둘이서 다니면. 가가지고 뭐 진짜 제주도 가서는 뭐
근데 왜 면허를 있는데 전화를 안, 운전을 안 해?
먹고 살기 바빠갖고 운전을 할 시간이 없었다. 고등고 곱창도 괜찮다.
그냥 맛있어.
이게 몰라요.
똑같은데.
아, 괜찮아, 먹어.
먹었잖아.
응, 얼른 먹어라.
아니, 하나만.
맞아, 밥 먹네,
어서,
저 할매
밥.
그냥.
때문에 이거 사온 거야, 곱창.
어.
망냥 다가?
그래, 이제 하나네.
딱 맞다.
다 돼?
이제 닭발.
망창 이만 돼. 많은 많아. 밥을 갖다 주면 되는, 밥 먹으면 되겠네.
Did you find it?
Yeah.
밥 아직 안 됐다.
물어봐라.
응.
밥 다 됐나?
아직 안 됐다.
아니, 다 돼갈 거야.
내가 퍼올게. 내가 퍼올게.
밥은 좀 방에 가서 먹시다. 좀 이따 방에 가서.
말로 되지.
아니, 밥 춥다. 이거 소주 먹고.
이거 춥잖아.
그냥 김치 가지고 가.
그래.
다른 데 같으면 경찰 불러 잡잡히 들어가야. 마, 알았어.
We don't have to stay here.
소세지 먹어, 소세지 먹어.
No, I don't want it.
You won't go inside?
Yes.
Why you won't go inside?
Cold.
Cold.
막상
Oh, warm you up.
막창 맞다.
Thank you very much. 안에 들어가서 먹자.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구워서 먹어?
이거 구우면 마지막이잖아.
아니야, 아직 많아.
경남 보고 한정식 사러 가야 되겠다.
또,
뭐 그래.
응.
이거 맛있는 게 있나?
곱창, 곱창, 곱창. 신랑.
맛있대.
어.
미국에서는 그런 걸 전혀 안 먹어, 부산물을.
그래.
우리나라에만 와야 먹는 거야, 이게.
맛있어?
어, 이런 게 저거 해.
뭐 순대니 뭐 이런 게 외국에는 전혀 안 먹어.
막창 해가.
머릿고기니 뭐 이런 거.
아니, 근데 순대 같은 거 이런 거 잘하는 데는 또 잘해. 가서 먹어.
미국 가가지고 그 돼지 내장 내빼는 그거 가지고 장사할까? 어머니 이탈리아 꼭지 하듯이.
게장 안 매운데?
처간해야 돼. 사료로 만들고.
미국에, 너, 미국에 그 요즘에는 내장도 깨끗하게 씻어서 판다?
그러니까요.
미국도 이제 판다.
그럼.
요새.
이 내장이 맛있다니까.
아니, 그거를 그 HEB에도 clean the all the chilling.
좀 바람이 불고 좀 소란도 안 먹고.
Yes. They also have pig head.
네. 어, 야, 내 비계 돼지 대가리.
Pig head.
돼지 귀도 잘 먹는데, 매형은.
어?
돼지 귀.
내가 잘 먹지.
먹다가 말고.
저는 먹지 말아야 돼.
어?
저런 거 안 먹어야 돼.
이씨, 안 먹는다 해놓고 가갖고 내서
아까 피자 먹을 때도 안 먹게 시간이
아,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오늘 저런 안 먹는다.
아, 저녁 안 먹는다. 어제 저녁에 돼지갈비도 안 먹는다 하더니 밥도 먹고 다 먹더라.
몇 인분 먹었나?
조금만 먹더라고. 나는 거기서 얼마나 먹었는가 배가 빵빵하고 아침까지 배가 불러 있더라.
내가 이제 옛날 돼지갈비 그거 딱 10인분만 먹고 갈라 했더만은
뭐 눈 깜짝하기가 10인분 없어져 부지.
한국식 가래떡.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You know what it is.
I know
He never eat it. Okay.
But you put the fish in there.
시장 가면 2,000원, 2,000원.
No, I cook it oven. You always don't wanna taste that.
Rice cake.
Never die.
Well, I'm eating now, okay?
맛있어? 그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지금 먹어보는 거야. 한국에서 처음.
처음 먹는 거야?
나는 먹어. 우리 속에서 나 혼자 이렇게 구워 먹으면 안 먹어.
이게 rice는 살로 만든 게 낫게.
그것 좀 받아.
No, no.
그만 물어.
살로 만든다니까 이게.
먹다, 먹다, 먹다.
내가 이거 구워 먹잖아.
내 혼자 술 먹는다.
근데 안 먹는다니까네. 지금 이거 좀
근데 여기 오니까 먹는 거야.
야.
지금 먹어보는 거야.
지금 우리하고 오니까
매형, 8시 돼가, 8시 돼가, 저 열차를 타고, 그래가 공차를 공차 타는 거야.
No. Got all over.
돈 좀 팍팍 안 몰래 타고 들어가서, 그래가 쭉 가서 영천역에 내려가, 영천역 앞에 보면은 석빙고 아이스케키 공장이 있었어.
달란데 이 아이스
그래가지고 아이스케키를 얼마 메고, 통을 메고 영천시를 한 바퀴 도는 거야.
He go
아이스드 아이스드 아이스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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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들이 쫙 만들잖아. 그럼 한 개 빼내가 먹는 거야. 그럼 한 다섯 개 여섯 개를 공짜 서비스 주는 거야. 한 개 먹으면 쭉쭉 빠면 여름에 더워 먹을 아들이 얼마나 먹고 좋겠노. 그러면 저거 마다가 아이스케키 사줘, 아이스케키 사줘 이러고.
No, he eat
그러면 아들이 막 엄청 와. 엄청 팔았는 거야, 그때. 그러면 하루에 뭐 그때 뭐 한 몇십원 벌었겠지. 그래가지고 또 임포가 가는 거야. 그 저 임포 어디 하면 그 저 역 앞에 발 앞에 그 영감 사는 집 그거라.
Oh, yeah.
영감 사는 집 거기.
Okay.
그래가 막 그러면 그걸 내가 한 8개월인가 댕겼어.
8 months.
영천 갔다가 오고 영천 갔다 오고.
8 months is the ice cream.
오고. 그래. 그래가지고 고생을 엄청 했는 거야.
He
그래 거기서 살다가 영천 가서 만화책을 한 50권씩 내가 빌려가 왔어. 그래가 그 밑에 이제 그냥 거기서 있다가 영천 밑에 그 내리막 내려가는 길에 그 가손 옆에 그 초가집에 거기서 만화책을 50권씩 빌려가지고 안 갖다 주는 거야. 그러니까 방에다가 만화책을 한 500권인가 1000권 됐어.
Oh my God.
그걸 내가 빌려가 안 갖다 주니까.
Why?
그래 그걸 내가 쭉쭉쭉쭉 벽에 걸어놨어. 왜냐면 만화빵 한다고 내 혼자. 그래가 쭉 걸어놨더니
He get a comic book.
그렇지. 그래가 해놓으니 아버지는 이쪽 방에 있고 우리는 이쪽 방에 잤거든. 그래 아버지는 영감 거는 밤새도록 기침하는 거야.
김치가 어디 있었는데 없나?
저 반찬통 안에 연합니다.